안녕 젊은이들, 오늘의 찍먹게임 로닌 더 라스트 사무라이라는 모바일 게임이고요. 뭔가 사전 예약 때부터 기대를 하긴 했는데 뭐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laughs> 재밌을 것 같으니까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캐릭터 어디서 봤는데? 무슨 만화책에서 본 것 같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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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났다. 베가본드, 베가본드였네. 와우, 캐릭터도 멋있고 마음에 드네요. 시작해봅시다. 오, 방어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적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금방 튜토리얼 시작하나 보네요. 방어 눌러봅시다. 띵. 방어에 성공하면 균형 피해를 입게 되지만 체력 피해는 입지 않습니다. 이거 세키로, 세키로 그런 시스템 게임인 건가? 균형은 노란색 게이지로 표시되며 가득 차면 균형이 무너져 행동 불능 상태에 빠집니다. 이제 공격 버튼을 눌러 적을 공격하세요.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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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균형이 무너져 행동 불능 상태에 빠진 적을 공격할 때는 치명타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때 때리면 치명타! 오케이. 적이 다시 공격합니다. 이번엔 공격이 닿기 전에 방어 버튼을 눌러 적의 공격을 튕겨내세요. 오! 좋습니다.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춰 튕겨내기에 성공하면 균형 피해를 입지 않고 오히려 적에게 큰 균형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차차차차 때려봐. 차! 아이고 어려운데? 때려봐! 오케이! 균형 피해! 오! 쓰러졌다. 차차차 오케이. 간지나는 마무리. 또 다른 적들이 나타났습니다. 후방에서 적의 원거리 공격입니다. 방어하세요. 원거리 공격은 방어에 성공해도 일정량의 관통 피해를 입게 됩니다. 원거리 공격도 튕겨낼 수 있지만 적에게 균형 피해를 입히진 못합니다. 원거리 공격을 하는 적을 우선 처치하면 전투를 보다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방어 버튼을 누른 상태로 움직여 조초병 근처로 이동하세요. 이렇게 슬금슬금 조초병을 우선 공격해 처치하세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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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제 남은 적을 탱행 탱. 좋았어. 차차차차. 오케이. 때때로 적은 강한 공격을 합니다. 강한 공격 시에는 고유 표식이 나타납니다. 이게 그 표식인가? 위험합니다. 방어 버튼을 누르세요. 죧! 강한 공격은 튕겨낼 수 없으며 방어에 성공하더라도 피해를 입게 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적이 다시 강한 공격을 합니다. 이번엔 공격이 닿기 전에 공격 버튼을 눌러 카운터 일섬 공격으로 맞대응하세요. 카운터 일섬 공격 받아라. 카운터 일섬 공격! 와우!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춰 일섬 공격을 하면 강한 공격을 무력화시키고 오히려 적에게 치명타를 가할 수 있습니다. 찻찻! 이제 적에게 진정한 힘을 보여줄 시간입니다. 오이 버튼을 눌러보세요. 오이! 와우! 오이가 발동되면 지속시간 동안 특별한 힘을 얻습니다. 적을 공격하세요. 특별한 공격! 와우, 멋진데? 오, 이거 게임 마음에 드네. 오케이, 좋았어. 단빵빵TV 구독, 구독! 보상을 시작하자마자 챙겨주는 센스 아주 나이스고요. 복수의 여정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삼각김밥 투척. 오케이, 시작. 태갱. 아, 태갱. 덤벼. 눈치 게임인가? 태갱. 어, 태갱. 차차차 태갱. 차 차 타 앗 핫 핫 핫. 어. 가소로운 녀석들. 바로 이 장 돌입하네. 뭐야? 어? 피가 그대로인데? 태킹 태킹 차 차 택. 아! 뭐야? 어, 뭐가 생겼다. 강한 적들을 물리치려면 수련이 필요합니다. 어? 뭐지? 무료. 전투 시작 시 능력 한 개 선택 가능. 오, 개꿀. 전투를 통해 수련의 성과를 확인하세요. 뭐야? 비법 튜토리얼 같은 건가 보네요. 연습 모드 같은 것도 있고. 오, 여긴 상점인가? 뭐 이것저것 살 수 있고 그냥 뽑기 할 수 있으니까 뽑아봅시다. 뭔가요? 광풍의 쌍검. 공격 속도와 균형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거 착용해주고 이러면은 좀 더 쉽겠지? 도전! 오! 능력치 선택할 수 있네요. 회심의 일격. 치명타 피해량이 사십오 퍼센트 증가. 근력 강화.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 증가. 잠재력 개방. 최고 레벨이 이 증가하고 경험치 획득량이 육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근력 강화로 간다. 덤벼라 이 녀석들. 오, 쌍칼 들었어. 탱 공격 공격 탱 공 탱 공격 공격 공격. 오케이. 뭐야, 근데 이거 일 장부터 시작하네. 로그라이크인가 그거야? 안돼. 오, 오, 뭐야, 방금 순간이동. 차차차. 그냥 막 때리면은 탱. 오케이, 막 때리면 되는 건가? 오, 쌍칼 굉장히 좋고요. 오, 처음으로 스테이지 투를 클리어 해봤습니다. 오, 순간이동. 자, 오케이. 차, 차, 뭐야, 피 없어, 피 없어. 빨리 빨리. 오케이. 사 장. 빨리. 안돼 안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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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저기 저 녀석이라고. 저 녀석. <laughs> 아니, 타겟팅이 바뀌지가 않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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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오케이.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 탱 탱. 자, 아! 오, 뭐야, 갑옷인가? 지금 불이 두 개나 들어왔는데. 따라라라라. 균형 백십 증가. 오, 갑옷. 원거리 공격으로 받는 피해량이 이십칠 퍼센트 감소. 오, 이거 좋아. 오, 마음에 든데? 다시 도전. 이 장도 뭐 그냥 껌이고. 빠르, 빠르게 빠르게 돌진해서. 오케이. 아, 몰라. 지금이다. 오케이. 얘도 한 대 치고 빠지기. 탱! 아! 얍삽이 쓰다 죽었네. <laughs> 아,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어려워? 부활해야 되나? 일단 한번 부활. 아! 아! 일의 부활이 있다. 그렇지. 풀피로 부활인가? 오케이. 풀피 부활. 오, 뭐야, 보스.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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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왜 이래? 허! 허! 하, 뭐야, 이거? 어? 뭐야? 못 이어? 야, 이거 난이도, 난이도 왜 이래? 일단 좀 더 도전해볼게요. 안 돼! 오, 부활. 아, 되게 어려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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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자, 오케이. 오이, 오이, 오, 오, 깨어나, 깨어나, 깨어나. 오, 오이 발동, 오이 발동. 스페셜 공격, 빨리 스페셜 공격. 스페셜, 스페셜, 팅, 팅. 우와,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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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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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와, 안 돼, 안 돼. 부활, 부활, 부활. 아, 이럴 수 없어. 안 돼. 와, 와, 씨. 이거 완전 어거지였겠네. 쓰러뜨린 강적의 원한이 담긴 혼불. 강적을 처음으로 쓰러뜨렸을 때만 얻을 수 있고 흡수하여 특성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와, 뭐야 이게. 어, 뭐야. 와, 오케이. 아, 이제 좀 알겠네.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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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안 돼! 살려줘! 아. 오, 아, 아, 와, 와, 제발. 와, 오이. 이걸? 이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안 돼. 아, 이걸. 와, 미치겠다. 하, 오케이. 아, <laughs> 이걸 두 시간 만에. 와, 와, 일 막 깨면 이 막부터 시작하는구나. 와, 와, 왜 이렇게 어려워 또. 자, 지금 <laughs> 육 일차죠. 아, 육 일차 동안 계속 도전을 해봤는데, 야, 분명 재미는 있는데, <laughs> 야, 못 깨겠네요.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나중에 틈틈이 하다가, 분명 재미는 있으니까 틈틈이 하다가 클리어를 하게 되면 그때 또 영상이 올라갈지도 모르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더럽게 어려운데 재미도 있고 짜증도 나고. 끝.